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후 이민자 관련 각종 규정과 법률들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공항 입국 심사도 한층 까다로워졌습니다. 휴대폰이나 랩탑의 정밀 검색이 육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연방세관 국경보호국이 입국자의 휴대전화, 랩탑 등을 정밀 검색하는 과정이 이천십칠 회계연도 총 삼만 이백 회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전 회계연도와 비교해 육십 퍼센트나 급증한 것입니다. 이는 탑승하기 전 휴대수화물 엑스레이 검색대 통과와는 다른 차원입니다. 세관 당국은 이 같은 기록적인 횟수 증가에 대해 정책적 명령에 따른 것은 아니라면서도 보안상 관련된 정보를 파악할 필요가 그만큼 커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테러와 관계없는 문자 메시지나 컴퓨터 저장 파일까지 검사하고 카카오톡 메시지까지 검사해 입국을 거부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외장하드에 아동 포르노를 저장해놨다 덜미가 잡히면서 현지에서 체포, 실형까지 받는 일도 있었습니다. 새로운 현행 입국 가이드라인에 의하면 세관 당국은 조사가 필요하다고 분류된 여행자들의 전자기기 암호를 해제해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 검색은 기본 조사이고 의심스러운 첩보가 제기된 여행자라면 정밀 검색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론 와이든 민주당 상원의원은 개인의 전자기기에서 사진, 메시지, 브라우징 히스토리 등을 일일이 뒤지는 것은 극도의 침해 행위가 될 수 있으며 영장을 필요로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오전 맨해튼 트럼프 타워 옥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세 명이 부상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원인은 냉각탑 전기로 인한 화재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맨해튼 오 애비뉴 오십칠 번가 소재 육십팔 층짜리 트럼프 타워 옥상 한쪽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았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언론은 전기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소방관 칠십여 명이 긴급 출동해 옥상까지 올라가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불길을 잡았지만 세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이 중 한 명은 중태로 알려졌습니다. 두 명은 민간인, 한 명은 소방대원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타워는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 직전까지 거주해온 곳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차남 에릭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 건물 옥상의 냉각탑에서 작은 전기 화재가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화재 발생 당시 트럼프와 그의 가족들은 이곳에 머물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재 정확한 피해 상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백 년 만에 한파가 제이에프케이 공항 수도관을 파열시켰습니다. 공항이 물바다가 되면서 항공기 운항이 중단됐고 승객들은 악몽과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북동부의 초강력 한파 폭탄 사이클론이 지나가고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면서 플로리다에는 삼십 년 만에 눈이 내리고 제이에프케이 공항의 수도관은 파열됐습니다. 칠 일 제이에프케이 공항 터미널 사 천장에서 물이 떨어져 해당 터미널을 오가는 삼십여 개 항공사의 국제선 항공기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이미 도착한 승객들은 다른 터미널로 이송됐습니다. 씨엔엔이 확보한 영상에 의하면 터미널 사 체크인 카운터 천장에서 물이 쏟아졌습니다. 공항 측은 터미널 사 서쪽문 내부에 삼 인치가량의 물이 찼다며 유지 보수 직원을 현장에 보내 물을 닦아내고 청소를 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례 없이 강한 바람과 폭설로 지난 사 일 항공기 운항이 중단됐던 공항은 육 일 다시 운항을 재개했지만 항공기 수백 편이 취소 또는 연기되면서 공항은 발이 묶인 승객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오 일 아침부터 칠 일 오후까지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취소된 항공기 수는 오백 편 이상, 연기된 항공기는 천사백여 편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항공기 운항을 기다리며 바닥에서 쪽잠을 자기도 했던 승객들은 항공기 도착 여덟 시간 후에야 겨우 공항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오바마 케어 폐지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단체 건강보험 개선안에 의하면 오바마 케어의 젊은 층이 대거 이탈하고 보험료가 올라가면서 오바마 케어가 폐지 수순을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체 건강보험 플랜 개정안이 사실상 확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 일 연방노동부는 소기업 근로자나 개인 가입자들의 공동구매 형태의 새로운 단체 건강보험 플랜 개선안을 연방 관보에 게재했습니다. 업주들이 지역과 직종 등을 기준으로 그룹을 조직해 함께 보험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으로 오바마케어가 규정한 필수 요건을 포함시키지 않았으며 보험 선택의 기회를 높일 수 있도록 조정했습니다. 보험 커버 범위는 줄었지만 보험료는 크게 낮아져 젊은 층의 가입을 유도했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들이 대거 현행 오바마케어 보험 상품에서 저가의 보험으로 갈아탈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건강보험 거래소에는 노인이나 환자들만 남게 되고 보험료는 급등합니다. 사실상 오바마케어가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노동부는 공동구매를 통해 업주들은 직원 보험 제공을 위한 행정비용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시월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통해 연방기관에 지시한 규정 개선안도 곧 연방 관보에 게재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었던 오바마케어 폐지가 우회 경로를 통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 관련 개정 법안이 오는 오월 일일부터 시행됩니다. 병역 의무를 다하지 않은 국적 이탈자는 마흔 살까지 재외동포 비자 발급이 제한됩니다.
지난해 구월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이 오월부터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선천적 복수 국적자나 한국 국적의 남성이 병역 의무를 해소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 국적을 이탈하거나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 한국 국적을 상실한 경우 마흔 살까지 재외동포 비자 발급이 불가능해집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재외동포 비자는 외국 국적 한인을 위한 특별 비자로 주로 시민권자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재외동포 비자를 받지 못하면 일반 외국인과 마찬가지로 취업 비자, 유학 비자 등을 별도로 받아야 합니다. 재외동포 비자 발급은 개정법률 시행일인 오월 일일 전에 국적 이탈을 했거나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현행과 같이 가능합니다. 한편 오는 십오일부터는 전자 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이 스물네 시간 확대 운영됩니다. 그동안 외국에 거주 중인 민원인들은 시차로 인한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전자 가족관계 등록 시스템 확대 시행으로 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가족관계 증명서 및 제적등본을 포함한 열세 종의 증명서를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육 일 추첨에서 파워볼과 메가밀리언 일 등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파워볼은 뉴 햄프셔에서, 메가밀리언은 플로리다주에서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추위 속에서도 로또 열풍으로 맞서던 파워볼 추첨이 드디어 육 일 추첨에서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당첨금은 그동안 당첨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미전체 복권 기준으로 역대 일곱 번째 크기로 불어 오억 칠천만 달러로 치솟았습니다. 당첨 복권은 뉴 햄프셔에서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파워볼 당첨자는 이 돈을 삼십 년간 나눠받거나 일시에 약 삼억 육천만 달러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앞서 단일 수령자 기준 역대 최고 당첨 금액은 지난해 팔월 파워볼 잭팟 당첨자에게 돌아간 칠억 오천팔백칠십만 달러였습니다. 이보다 하루 앞선 오일에는 사억 오천만 달러짜리 메가 밀리언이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메가 밀리언 당첨 티켓 한 장은 플로리다주에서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역대 열 번째로 큰 당첨금입니다. 펜스테이션 이 차 선로 보수 공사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승객들은 안전한 펜스테이션을 위해 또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팔 일부터 맨해튼 펜스테이션의 이 차 선로 보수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공사는 약 오 개월간 진행되고 트랙 십오, 십팔 등에서 선로 교체 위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 역을 이용하는 열차들의 운행 일정이 일부 변경돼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뉴저지 트랜짓, 엠트랙 운행 스케줄이 변경됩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의 오전 출근길 열차 구십팔 대 중 다섯 대와 펜스테이션에서 출발하는 퇴근길 열차 팔십육 대 중 세 대가 우회 운행됩니다. 포트 워싱턴 노선의 경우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추가되는 펜스테이션발 열차는 우드사이드역 이후 플러싱 메인스트릿역, 머레이힐역, 어반데일역, 베이사이드역 등에 정차하지 않고 곧바로 그레이넥역까지 운행됩니다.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펜스테이션발 열차는 리들넥 등에 정차하지 않고 급행으로 운행됩니다. 승객들은 오후 다섯 시 오십육 분 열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통해 변경사항을 확인할 것이 당부됐습니다. 한국김, 한국배가 외국인들에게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한인뿐 아니라 타민족까지로 판로를 확대하면서 한국 농수산 식품 수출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한국 농수산식품의 대미 수출액이 십 년 새 두 배 반이나 증가하면서 지난해 처음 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칠 일 농수산식품유통공사 뉴욕지사에 따르면 지난해 농수산식품의 미국 시장 수출 실적은 이천십육 년보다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약 십억 삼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에 사억 달러와 비교하면 십 년 새 이 점 오 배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기존의 한인 유통망에서 벗어나 판로를 타민족 유통 매장과 온라인 시장으로 확대하면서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실제 월마트, 코스트코, 월그린을 비롯한 미국 십 대 매장에 한국 식품이 입점해 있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인 김과 배, 소스류 등의 수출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김 수출액이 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한 팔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배는 삼천만 달러, 소스류 이천만 달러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외 고추장, 팽이버섯, 유자차, 나물류 등의 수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수출 확대를 위해 수출 유망 품목을 개발 지원하고 포장 디자인을 개발하는 등 해외 시장 개척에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산타애나강 일대에 노숙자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오렌지 카운티 당국이 강력한 조치를 취할 뜻을 밝혔습니다.
주류 언론에 따르면 오렌지 카운티 당국은 오는 이십이일까지 산타애나 강 인근 노숙자 텐트촌을 전부 철거하고 노숙자들의 야영 생활을 전면 금지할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토드 스피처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는 최근 이 년 동안 해당 지역에 노숙자가 급증하면서 도난과 강도 범죄율도 증가했다며 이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스피처 supervisor는 우기의 방수로 인근에서 거주할 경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며 노숙자들의 안전과 위협 발생에 대한 대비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같은 조치는 비인도적인 행위이며 단속 지역으로부터 내몰린 노숙자들은 부족한 보호시설로 인해 결국 주택가 인근을 배회하면서 지역 커뮤니티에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에릭 가세티 엘에이 시장은 오늘 스컬볼 화재의 원인인 노숙자 불법 취사 행위를 언급하며 조만간 화재 위험 지역에 밀집돼 있는 노숙자 촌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에 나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인 청소년들의 정체성 확립을 위한 뿌리 교육 프로그램이 실시됩니다.
엘에이 한국교육원은 다음 달 삼 일부터 십사 주 동안 한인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국어, 사물놀이, 태권도, 한국 전통무용 등 모두 스물한 개의 강좌로 구성되어 있는 한국문화 뿌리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학기부터는 전래 동요와 어린이 연극놀이 문화를 포함해 한국 동요교실 수업도 재개설됩니다. 한편 뿌리교육 프로그램 수강 신청은 오는 구 일부터 시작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오일 로이터 통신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조카 반주연 씨가 해외 부패 방지법 위반 등의 혐의를 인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반 씨에 대한 선고는 오는 유월 이십구일 내려질 예정이며 최대 십 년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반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베트남에 있는 경남기업 소유 복합빌딩 랜드마크 칠십일을 매각하는 과정에서 중동의 한 관리에게 오십만 달러의 뇌물을 건네려 한 혐의입니다. 전국적으로 천사백여 개 체인망을 갖고 있는 모델식스가 아이씨에 구천여 명의 고객 개인정보를 전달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킹카운티 수피리어 법원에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제공된 고객 정보에는 이름과 생년월일, 운전면허 번호, 차량 번호 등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워싱턴주 여섯 개 주요 체인점은 관련 정보를 당국에 지속적으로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유사한 사생활 침해가 이루어졌다는 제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이일 중국인 세 명을 자동차 트렁크에 태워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밀입국시키려던 한인 이모 씨가 연방당국의 검문에 걸려 체포됐습니다. 이 씨는 멕시코 바하캘리포니아 번호판이 붙은 차량을 운전하고 이날 오후 네 시 사십오 분쯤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려 했습니다. 당시 트렁크에 중국인 여성 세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이들 여성 세 명은 각각 육만여 달러를 지불하기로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육 년 응급구조원으로 뉴욕시 소방국에 입사한 메리 디안젤로는 동료들의 왕따가 약 십 년간 계속됐다며 뉴욕시를 상대로 삼백만 달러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를 미친 창녀라 불렀고 그 자리에 있었던 슈퍼바이저는 아무런 대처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 동료들은 그녀의 라커룸에 낙서하고 더럽히는 등 중국계라는 이유로 왕따를 시켰다는 주장입니다. 그럼에도 소방국은 그녀를 파면시켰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포근한 겨울 날씨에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사십 도, 섭씨 영하 사 도, 밤 최저 기온은 이십육 도, 섭씨 영하 삼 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대체로 맑겠고 가끔 흐리겠습니다. 목요일은 차차 흐려지면서 오후에는 지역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채널K와 함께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